마을도 없고. 사막 지역이 좀 많다 하셨는데, 아. 오오, 앵무새? 아! 와, 이거 동물원도 가능하겠는데? 됐나? 와, 와, 뭐야? 후크 선장이야? <laughs> 아니, 레전드. <laughs> 어깨, 어깨 뭐야, 뭐야? 어? 헐, 헐, 헐. 파랑 앵무새, 파랑 앵무새, 파랑새, 파랑새. 아, 씨앗. 됐다, 됐다. 됐나? 됐나? 됐어? 헉! 와, 미쳤다. 와, 이러면. 아, 미쳤다. 와, 진짜 파랑새다. 아니, 저건 나보다 심한데, 파랑새? 내 건 파파고네? 아니, 내 건 파파고잖아. 아니, 그쪽 아니야, 파파고. 이쪽이야, 이쪽. <laughs> 어, 뭐야. 살짝 그거 로버트 같지, 왜? 눈 따라가는 거 뭐야? 됐다. 얘네 어떡하지? 따라올 수 있나, 이러면? 아, 이거 일었으면 날아가는구나. 그럴까요? 그러면? 좀 많은 이 친구들은 좀 우리에 가다서 좀 키워야지. 어디 갔어? 일로 와. 이 친구 말 안 듣네. 이러고 집 가면 되나?
전투기지에서? 오케이, 오케이. 아, 또 보트를 타면 안 쫓아온다. 어, 앉았다. 도깨비. 사진, 사진. 또 뒤에를 바라보며. 어어어어. 어렵다. 사진 각도 어렵다. 예. 이렇게? 아하. <laughs> 잠깐만. 바지 입어요. 와. <laughs> 오케이. 아유, 잘 나왔다. 얼짱 각도. 각도 좋대. 와, 이거 산이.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나도 이렇게 탈 수 있나? <laughs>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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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아니, 이거. 오. 당근 낚싯대가 있어야 되구나. 어, 개빨라. 다, 돼지 왜 이렇게 빨라? 아니, 뭐야. 당근 낚싯대. 야, 내놔. 어떻게 뺐지? 당근 낚싯대 있어야 되구나. 보내주세요. 삼겹살. <laughs> 잠깐만. 어? 돼지한테 돼지를. 사람 무서운 사람이네. <laughs> 내놔, 이 친구야. 아, 됐다.
너 좀 강하게 생겼네. 어쭈, 거부하지 마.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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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사과. 당근이구나, 얘네도. 얘네 당근으로. 아, 오케이. 어디 가셨지? 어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내가 먹었구나. 아, 좋다, 좋다. 오. 아니, 스탯이 있어요? 스탯? 스탯 어떻게 봐? 스탯이. 아. 잠깐만, 나 뛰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이게 어떻게 뛰는 거지? 잠깐만. 이상한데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사기당했네? 일로와. 오, 이 친구 좀 세네? 거부하지 마. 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, 왜, 아니, <laughs> 아니, 선생님 왜 이족보행 하세요? 아니, 왜, 어떻게 하는 거야, 저거? 이족보행, 말이 왜 이족보행 하냐고. 이족보행 하는데 어떻게 나보다 빠르냐고. 아니, 저거 뭔데? <laughs> 선생님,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? 아니, 이게 점프하면서 가면 빠른 건가? 아니, 저게, 그렇게? 어어어. 아니, 시프트 키? 아, 아닌데? 아니, 저 개웃기네? 말이다. <laughs> 아니, 말 이족보행 하는 거 뭐냐고, 왜 두 발로 뛰어다니냐고. 어디 갔지? 벌이다. 어. 아니, 이거 뭐냐고. 아이고, 단점이 취소됐네, 움직여서.
아. <clears throat> 아니, 개고수네. 아, 나야, 나. 아빠 친구야, 아빠 친구. 아, 근데 미쳐버리겠네. 어떻게, 선생님. 물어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씨. 미치겠네. 아기 판다 보러 가실래요? 아. 어? <laughs> 아기 판다다. 잠깐만. 쿵푸 팬더 뭐냐고. 대박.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. 김치. <laughs> 예, 와. 아니, 뭐야, 이거. 오셨나? 왔다, 왔다. 아니, 판다. 아니, 이거 대나무 죽순 이런 곳이 있었어? 집 근처네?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요, 이 친구들? 잠깐만, 잠깐만. 작업대를 빨리 만들어야겠어. 집이 근처네, 하필 또. 위에는 삽. 뭐, 됐고. 이게 뭐 뚫을 필요 없어. 자. 됐어, 됐어, 됐어. 일로 쭉, 쭉 들어, 쭉 들어. 아, 이럴 때 레이저 인챈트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레이저 인챈트만 있으면. 아, 안 밝아지네. 아, 벌써 왔어요? 아니, 선생님. <laughs> 아직 그 매장 개업 전인데. 앞으로 간다. 자동으로 간다.
어어. 아니 뭐야 이거 자동으로 가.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 디펜스야? <laughs> 아. 직진. <laughs> 잠깐만 이거 디펜스냐고 뭐야? 어떡해? 여기 뚫어야 되나? 아, 물 따라서? 맞네. 물 따라가면 되네. 잠깐만, 잠깐만. 한 마리 더 있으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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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니 얘네 뭐 아직도 먹고 있어? 뭐 어떻게 타? 어? 반대였어요? 킹스. <clears throat> 아직 맞네? 살짝 그 모자에 좀 중요한 인챈트가 있나? 동물 주머니. 어? 벌써요? 빠른데. 아, 이게 그거구나. 점프했을 때 데미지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점프해서 밟으면. 헉!
좋은 오전.
좋은 오전. 아, 감사합니다. 2,000원. <laughs> 동빈님. 동빈님. 아, 또 A님 오셨구나. 퇴근 또 하셨구나. 잠깐만.